은주야, 괜찮니?
좋은 쉼터 정말 좋은 곳 맞나요?
왜? 불편한 거 있니? 힘들고 어려운 일 있으면 얘기해. 선생님이 도와줄게.
이제서야 진짜 좋은 사람들을 만났나 봐. 예전엔 날 도와주면 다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? 아, 아, 들어가기 싫다.
집에 안 들어가고 뭐해?
엄마, 일찍 오네?
아, 당신 오늘도 일 안 나갔어?
아, 아. 왜 일찍 들어와서 시비야?
아유, 몸이 아파서 일찍 왔어. 난 좀 쉬면 안 돼? 아이고, 내가 못 살아.
어, 배고픈데.
자가 자가 치마 입은 거 좀 봐. 얼굴에 또 쳐바른 게 뭐야? 응? 얼른 안 좋아? 저 싸가지 짐이랑 똑같아. 응?
매일 술만 마시는 아빠와 항상 바쁜 엄마. 얼굴만 보면 싸우는 게 일이야. 툭하면 욕먹고 매맞는 집이 싫었어.
뭐 하냐?
어? 아, 깜짝이야.
어, 채팅 어플이네. 거기 사람들 다 이상하던데. 내가 이래서 지웠다니까.
그런 사람만 있는 거 아니야.
어, 이건 누구야?
어디 살아요? 기분 안 좋아 보이네. 무슨 일 있어? 힘들면 연락해. 내가 도와줄게.
스물아홉 살이래. <laughs> 좋은 사람 같아.
어, 음, 진짜 집에 안 갈 거야?
음. 자꾸 욕하고 소리 지르는 아빠 말대꾸한다고 때리고 엄마도 늦게 들어올 텐데 집에 들어가기 싫었어. 아, 아우 추워. 아, 찜질방 갈 돈도 안 되네. 아, 어?
또 맞았어? 오빠가 갈까?
아니에요. 죄송한데 돈 좀 빌려주시면 안 돼요? 찜질방 가려는데 돈이 모자라서요.
계좌번호 알려줘.
<laughs> 정말 돈을 보냈네. 다들 채팅 앱에는 나쁜 사람만 있다는데 내가 힘들 때 손을 잡아준 그 아저씨가 정말 고마웠어.
뭐해?
나 정말 가도 돼?
그럼 다 좋은 애들이야. 언니, 친구 하나 데려왔어요.
들어와.
아, 뜨거 뜨거 뜨거. 빨리 문 닫고 들어와. 추워.
라면 먹자.
<laughs>
아, 맛있겠다.
가출팸. 비슷한 처지의 친구들이 정말 가족같이 느껴졌어. 어, 그런 차림으로 어디 갔다 와요?
은주야, 너 여기 온 지 며칠 됐지?
사일이요.
어, 어. 너 오늘 밤에 좀 나갔다 와.
어딜?
사거리 모텔 이백삼 호. 한 시간에 십만 원이야.
조건 만남? 그런 얘기 안 했었잖아.
먹고 자고 편하게 있었잖아. 밥값 해야지.
시, 싫은데.
이? 뭐? 싫은데?
밥값을 하려면 성매매를 해야 한다고 했다. 욕하고 때리는 아빠가 싫어 나왔는데 가출팸도 똑같았어. 어, 배고파.
점심 먹었어? 밥 사줄까?
<laughs> 네, 좋아요. 어디서 볼까요? 어,
<laughs> 은주?
아, 안녕하세요.
춥지? 뭐 먹을까?
어, 어, 아무거나. 생각했던 것처럼 착하고 좋은 아저씨.
여기 뭐 묻었네.
왠지 데이트하는 것처럼 들뜨고 설레는 마음이 들었어.
오늘도 집에 안 들어가? 어디 갈 땐 있고?
음,
그럼 우리 집에 가자.
어? 그건 좀...
혼자 살아서 눈치 볼 사람 없어. 난 바닥에서 자도 되고. 자, 환영 파티하자.
어, 어...
아, 귀여워. <laughs>
아저씨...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아저씨를 믿었어. 나를 아껴주는 좋은 사람이니까.
자, <laughs> 일 나갔다 올게. 점심 사 먹어.
아, 제가 바닥에서 잘게요.
어디가?
아, 몸이 아파서요. 그냥 혼자 잘게요.
웃기고 있네. 이리 와. <laughs> 너 내가 잘해주니까 호구로 보이지? 응?
아, 아저씨, 왜 이러세요?
이리 와. <laughs> 어디가? 응? <laughs> 갈 때 가더라도 이건 보고 가라. 어때? 못 가겠지?
아저씨가 휴대폰 동영상을 찍어 나를 협박했어. 도망가면 집과 학교에 다 알리겠다고 겁을 줬어. 아저씨도 가출팸에서 만난 친구들도 모두 좋은 사람이 아니었어. 다들 자기 욕심 때문에 날 이용한 거지. 갈 곳이 없는 내게 먹을 것과 잠자리를 마련해줬다고 내 몸과 마음을 함부로 해도 되는 걸까? 이제 진짜 좋은 사람들을 만나 행복하게 살고 싶다.